한 1억 정도로 이제 투자를 하시고 싶으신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향후에 재개발까지 보시겠다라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서울역이 있고 남산이 있고 용산 민족공원의 중간에 있는 이제 후암동 지역을 보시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1억 갖고 후암동 쪽 투자는 사실상 좀 버거워요. 왜냐면
어떤 점이 가장 고민되세요?
네, 뭐 제가 이제 뭐 청약 같은 제가 이제 30대 후반인데요.
네.
청약 같은 거는 뭐 꿈도 못 꿀 것 같고 그냥 어떻게 이렇게 끌어모은 돈으로 한 1억 원 정도 되는데 이걸로 좀 투자를 해놓는 게 나중을 위해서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요. 후암동 쪽 이런 데 투자할 만한 데가 있는지 그것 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연락을 잘 주셨어요. 여유자금 1억 원으로 용산 후암동의 투자처를 지금 찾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어느 곳을 투자해야 향후 좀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을지 전문가와 먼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30대 후반의 직장인이시고, 그죠? 한 1억 정도로 이제 투자를 하시고 싶으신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향후에 재개발까지 보시겠다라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서울역이 있고 남산이 있고 용산 민족공원의 중간에 있는 이제 후암동 지역을 보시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1억 갖고 후암동 쪽 투자는 사실상 좀 버거워요. 왜냐면 여기는 후암동 같은 경우는 1억 중반에서 그래서 한 2억 정도는 있으셔야지 되거든요. 그런데 꼭 후암동이 아니라면 제가 다른 지역도 같이 추천해드리고 싶은 데가 있는데요. 1억 정도면 좀 여유 있게 가실 수 있는 곳이면. 그러니까 이 후암동은 어쨌거나 여기까지는 용산구고요. 용산구. 이 남산을 기준으로 북쪽으로 올라가면 여기는 이제 중구예요. 중구. 중구거든요. 근데 중구 쪽에 이 4호선을 따라 쭉 가다 보면 회현역이 있고 명동역이 나오거든요. 이 회현역과 명동역이 있는 자리는 대한민국에서 토지 가격이 가장 비싼 지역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가장 비싼 쪽에 아래쪽에 보면 회현동이랑 남산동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회현동이랑 남산동. 그러니까 남대문역과 명동까지는 걸어서 5분 10분 거리인데 이 지역이 상당히 낙후되고 오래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회현동과 남산동 주변을 가보면 1억이나 아니면 1억 미만으로도 이 지역에 좀 다세대 주택을 투자용으로 구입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이 지역이 보시면, 자, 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중심상업지고 지금 이렇게가 남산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회현동이고 남산동입니다. 우리 시청자님께서 구입하시고 싶어 하시는 후암동이고, 서울역이 이제 크게 개발이 되고요. 남대문 시장역이 있고 명동역이 있어요. 서울시청역이고, 붉은색 상업지는 서울 대한민국에서 가장 땅값이 비싼 지역 중에 하나인데 그 지역을 지척으로 두고 남산동과 회현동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노후주택가가 상당히 즐비합니다. 용산 정도는 아니겠지만 용산에 거의 맞먹을 정도의 투자 가능성, 그러니까 투자성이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크게 그러니까 후암동 쪽이 투자하실 때 1억 5천 이상에서 2억 정도가 필요하시다고 했으니까 부담스러우시다면 회현동이라든가 남산동 주변에 있는 다세대 주택을 한번 공략해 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